안녕하세요. 만호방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공기도 살살하면서 바람이 붑니다. 오늘도 주말 행복한 주말 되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만호방에서 명명품 세 품종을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난은 중합중투 송정, 두 번째는 중투호 진주수, 세 번째는 주금소심 조홍소, 이렇게 해서 세 분을 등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난 송정 현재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사에 십팔, 이 폭은 영, 일 점 영, 가격은 사십오만 원입니다. 중합중투 송정은 전국대에서 무수한 수상 경력이 있고 또한 애난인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 난이기도 합니다. 또 현재 뿌리 상태는 아주 잘 자라지만 뿌리 상태는 뒤에까지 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마가 하나 신화가 이렇게 또 자라고 있습니다. 잎은 전진촉은 아주 잎이 강엽의 상작으로 나왔고 뒤에 촉 한 촉입니다. 내년에는 세 촉 되면서 아주 예쁜 모습으로 더욱더 발전할 것 같습니다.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난은 중합중투 진주, 진주수입니다. 현재 세 촉입니다. 길이는 십에 십삼, 잎폭은 영 점 칠에 영 점 팔, 가격은 사십오만 원입니다. 아주 지금 현재 뿌리는 약간 탄화가 된 것도 있고 건강, 뿌리는 잘 자라지만 많이 있습니다. 습입니다. 가격이 저렴함으로 하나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꾸준한 인기 품종이기도 하며 진주수는 여배와 하회를 갖춘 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두 번째 난은, 세 번째 난은 죽음 홍화소심 조홍소입니다. 현재 최상작 네 촉에 꽃이 이경 있습니다. 전시작으로 아주 준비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국대에서 무수한 수상 경력이 있고 대상을 받는 난이기도 하므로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최상작 네 촉에 꽃 이경, 길이는 이십구, 잎폭은 일 점 영에 일 점 일, 가격은 이백만 원입니다. 가격은 전화 주시면 약간 조율도 가능합니다.
지금 최상작의 조홍소, 홍화소심 조홍소 하나 전시의 출품작으로 하나 배양하셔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아주 완벽한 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상작의 조홍소심 조홍소 하나 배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주 자기 건강합니다. 꽃도 튼실하게 지금 있어서 하통 처리한 상태에서 벗기지는 않았습니다. 나중에 전화 주시면 하통 꽃 모양도 보여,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만호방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